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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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녕하세요. 훈sGAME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는 또, 또 플레이스테이션 투를 갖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이거 보시다시피 핑크를 두고 왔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제게 아니고요. 이게 또 언박싱 해보시, 해보라고 지원받았습니다. 언박싱 지원을 받아가지고 하게 되었는데요. 일본판이고요. 일단은 한국 정식 수입은 아니고 일본판을 이, 구하셨다고 이거 언박싱 해보는 게 어떻겠냐 그러길래, 어, 핑크는 또 좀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아, 그거 주시면 감사하다고 해서 제가 지원받아서 해보는 거거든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될까? 네, 일단은 윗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본판으로 되어 있어서 아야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투 핑크라고 되어 있고 일본어로 적혀 있고요. 저기 보시면 일본어로 적혀 있고요. 그러니까 뭐 패드하고 전원선, 이건 칠천 번이라서 칠천칠백 번이라서 아답터가 들어있습니다. 아답터, 전원 아답터 밖으로 나와 있고요. 그럼 이게 전원 케이블이 있고, 뒤에는 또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상품들 있죠. 추가 이제 뭐지 주변 기기들, 패드, 메모리 카드, 그다음에 이제 그 멀티탭, 그다음에 이제 리모컨 스탠드, 그다음에 이제 에이브이 뭐 D 그 케이블, 그 component 케이블, S 단자 이런 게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판매된 곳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 일본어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판답게 일본어로, 일본판도 한국 이제 코드가 풀이니까 한국 게임들 정발된 게임들 다 돌아갑니다. 단지 이제 전압이 이백이십이 아니라 백십으로 돼 있어서 그런 건데, 아답터만 아마 바꿔가지고 하면은 이거 이백이십, 그러니까 정발된 아답터 꼽아도 될 겁니다. 요 안에 그게 돼 있는 게 아니니까 이게 변환해서 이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요거에만, 요것만 바꾸면 아답터 요거 표시는 요것만 이백이십으로 하고 이백이십에서 백 그 몇 번 들어가는 거 바꿔주는 것만 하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밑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면, 아이 참, 예. 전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옆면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칠천칠백 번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칠만 칠천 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칠만 칠천 번 박스 쓰시고요. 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열면은 제게 아니니까 조금 더 소중하게, 박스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제 거하고 조금 비슷한데 제 거보다는 좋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보면 어떤 식으로 보면 저는 물이 먹었는데 이거는 물은 안 먹었으니까 물 먹었나? 박스는 제 거보다 좋은 것 같고요. 일단 패드, 어, 패드가 좀 독특합니다. 독특합니다. 이게 패드가 보통 이 핑크색이잖아요. 핑크니까 당연히 핑크. 근데 패드 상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고, 음, 이렇게 비오쇼크 투라고 적혀 있고요. 버튼감은, 버튼은 잘 작동되는 것 같고요. 어, 나중에 한번 시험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잘 되는가는. 버튼도 잘 작동하는지 시험 나중에 시험해보고, 여기 좀 독특한 게 여기에 원래 검은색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보통 일반 패드들은. 근데 흰색에 또 핑크라서 또 이래 또 그하고 또 선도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신기하죠? 예, 보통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흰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빨간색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죠. 제 거는 그거는 빨간색 세트는, 이거는 또 흰색의 핑크 조합입니다. 화이트 화이트 핑크 조합, 네, 그런 느낌 같고요. 일단 패드를 받고요. 그 다음에 열어가지고 이렇게 설명서, 설명서도 있는데, 어, 설명서도 있는데 이게 일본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굳이 안 열어봐도 되겠죠. 일본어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뭐 설명서죠. 일반 설명서도 됐고요. 다음 여타 이게 이게 그 팔, 팔 점 오 볼트 케이블이거든요. 팔 점 오 볼트 케이블인데 이건 또 정발인가 한국이 돼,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Made in China 돼 있고, 여기는 직류 전원장치라고도 한국어도 적혀 있습니다. 칠만 백 번이고, 여기 보시면 한국어로 되어 있어요. 잘 안 보이나? 하여튼 여기 보면 여기 한국어로 되어 있어요. 직류라고 한글로 되어 있고, 제조 원월도 이게 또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왜 좀 한국어로 되어 있지? 일본 건데 아답터는 한국어 겁니다.
만들기는 중국에서 만들었는데 제조 연도라고 한글로 적혀 있고요. 이것도 오, 신기하네. 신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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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마 이거 여기에 어, 이백사십, 백십에서 이백사십이니까 이백사십 꼽아서, 이백이십 꼽아서 그냥 여기다 이백이십 꼽으면 됩니다. 그러면 굳이 백십 볼트 그거 케이블 안 사용하고 이백이십 케이블 사용해서 아답터를 꼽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어, 근데 좀 신기합니다. 일본 건데 한국어로 적혀 있는 게 있으니까 좀 신기합니다. 신기. 그리고 자, 일본 거니까 이게 백십 볼트 그 돼지코가 들어있죠. 근데 이백이십 대입니다. 이거 이백이십 되는 거고, 역시 플스투는 에브이 단자죠. 에브이 케이블이 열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굳이. 짜란. 오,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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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이게 핑크색입니다. 이쁘죠? 색깔은 이쁩니다. 근데 이게 상태가 좀 찍힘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찍힘도 있고요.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 찍힘도 있고 여기 찍힘도 있고. 여기 구매하신 분이 이거 그냥 일본 옥션에서 그 뭐 그냥 경매 걸어놨다가 낙찰되셨다더라고요. 그냥 뭐 그냥 반신반의하고 걸어놔셨다가 예, 낙찰돼서 저한테 이렇게 색깔 이뻐서 한번 언박싱 해보시냐 해보겠냐 그래서 제가 하겠다 했거든요. 그래서 보내주신 건데 이거 좀 색깔이 이쁘니까 좀 여성분들한테는 조금 호감이 가긴 하겠습니다. 핑크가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자 그거 보온 뜯지 말라고 스티커 붙여놨고요. 이렇게 이것도 이것도 포인트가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흰색으로 되어 있고, 어, 여기 인터넷 소, 소켓이랑 광 케이블, 에브이 단자, 전원, 어, 그 여기는 그, 그 리모컨 센서 바로 센서 그거고요. 이것도 흰색으로, 요, 요 포인트들 다 흰색이죠. 유에스비 단자 포인트 흰색이고, 패드 단자 포인트도 흰색이고요. 여기 메모리 카드 들어가는데 안에 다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이건 다 흰색, 흰색의 어, 핑크 조합이다. 그렇고 요것도 이렇게 돌아가고요. 돌아가시는 거 아시죠? 돌아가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에를. 안에도 흰색이 들어있을까? 이렇게 여긴 전원이구나. 어, 아, 안에는 흰색 부분이 없네요. 보시면 렌즈랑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아마 디스크를 돌려주는 장치인데, 여기 장치인데 여기 원래 스폰지가 딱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낡아가지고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 좀 그런 흔적도 조금 있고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괜-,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싸게 사셨다고 하시던데 이십만 원인가 줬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색깔에 비해서 좀 싸게 산 것 같기도 하고, 뭐 찍힘 이런 게 있는, 있는 게 조금 흠이긴 한데, 이렇게 요하고 여기하고, 그래도 요걸 가만해서 멀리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세워놓으면 이쁩니다. 이렇게 세워놓으면 이쁘고 전체적으로 플스투를 소형으로 만들어 놓은 느낌이죠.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쁩니다. 오, 이거를 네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투 또 핑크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요거 저 작동되는지도 확인 좀 해보고 해야 되니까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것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게요. 일단은 아무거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잘 돌아가는지 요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탈슬러그 컴플리트 에디션, 이걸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디스크를 놓고 닫고, 어, 요거 저는 이렇게 하지. 잘 나오기는 합니다. 볼, 이, 아, 소리가 심하네. 보시다시피 화면은 잘 나오고요. 이 액정이 별로 안 좋아서 요거 조정해야 되는데 요거 좀 안 보이시죠? 못 보겠다. 음, 이렇게 하면 일단은 잘 나오거든요. 나오기는 버튼들 잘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탈 슬러그 원을 한번 볼게요. 아, 일단 얘는 R 버튼 사용 안 되는구나. 다른 게임 한번 보자. R 버튼 안 되는가 한번 확인하려면.
예, 일단은 게임은 잘 작동되고요. 어, 게임은 지금 잘 작동되고요. 어, 그리고 자, 다른 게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음, 작동 잘 되고요. 격투 게임 하나 아무거나 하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이거는 일단 이거 스트리트 파이터, 아니, 캡콤 vs 에스엔케이 투를 배웠거든요. 뭐 버튼들 확인해 보이고
This is the first dream event of great. I knew that groove was in your heart. Millionaire Fighting two thousand one is about to begin.
아무거나 해보겠습니다.
Oh man, are you ready for this? This tournament is held under the keep rocking, baby.
네, 버튼들은, 버튼들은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아, 패드가 질이 안 들어있어서 기술이 안 써집니다. 제가, 제가 모르는 것도 있지만은
This is gonna be a match to remember.
네, 잘 돌아갑니다. 버튼도 잘 작동되고요. 어, 잘 돌아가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일단 시범 적응을 마치고요.
Just look at the expressions on their faces. You can see the intensity in their eyes. What power! Who can stop these devastating?
일단은 일단 시범적인 거는 마치고요. 어, 일단은 패드도 작동 잘하고 화면도 잘하고 음악도 이제 저 소켓에는 문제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 요 짝퉁 엘시디도 스피커 조금은 조금 이게 가끔 찢어지는 소리가 나서 그렇지 잘 작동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덕분에 확인했네요. 예, 덕분에 이거 뭐 플레이스테이션 언박싱도 하고 제 요 엘시디 모니터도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네, 여러모로 확인됐네요. 예, 이렇게 어설프게 또 영상 어설픈 언박싱 플레이스테이션 투 핑크 어설픈 언박싱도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중간하게 또 이거 이렇게 또 끝내야 되긴 하네요. <laughs> 어쨌든 그 또 다른 다음 언박싱 플레이스테이션 사 시리즈로 나 아니면 또 새로 사는 게임 있으면 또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